안녕하세요. 불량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선수는요, 축구 역사상 all-time 넘버원으로 브라질의 전설, 월드컵 최연소 득점, 해트트릭, 결승전 출전, 득점, 우승까지 역대급 기록을 모두 세워 가장 화려하게 데뷔를 치른 선수, 월드컵 유일의 삼 회 우승의 선수이며 리그에선 득점왕 열한 번, 해트트릭만 구십일 번을 기록한 전무후무한 선수, 축구의 중심을 브라질로 가져온 축구 황제 펠레입니다. 천구백사십 년 시월 이십삼 일 브라질의 남동부의 미나스 제라이스에서 이남매 중 장남으로 태어난 펠레. 그가 태어났을 당시 마을에 전기시설이 부설되었기 때문에 전구의 발명가인 발명왕 토마스 에디슨의 이름을 따서 에드송이라는 이름으로 불렸으나 출생증명서에는 에지송으로 오게 되어 그 이름이 정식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아버지는 주앙 하무스 두 나시멘트로 별명인 돈지뉴로 잘 알려져 있던 축구선수였습니다. 돈지뉴는 중앙 공격수로 뛰었고 백팔십 센티미터가 넘는 장신을 살려서 헤딩슛을 날리던 선수. 한때는 명문 미네이루에서 뛰기도 했지만 무릎 부상 이후 지역 클럽에서 낮은 급여를 받고 뛰는 등 그리 성공적인 선수는 아니었죠. 천구백사십사 년 펠레는 아버지가 무릎 부상이 악화되어서 은퇴하기 전 아버지를 따라 상파울루로 이주했으며 아버지가 시청 축구팀의 선수로 취직하기 전 펠레는 구두 닦기 일을 하면서 생계를 도왔습니다. 어머니는 매우 엄격한 여성이었으며 아들이 경제적으로 안정적이지 못한 축구선수 대신에 안정적인 직장을 갖길 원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엄격히 교육을 시켰죠. 어린 시절의 펠레는 비행기 조종사를 꿈꾸었으나 아버지의 영향으로 축구선수가 되려고 했고 어머니의 눈을 피해서 아버지에게 축구 기술과 마음가짐을 배우기 시작을 합니다. 펠레라는 애칭은 아버지가 선수 시절에 뛰었던 클럽의 골키퍼인 빌레의 이름에서 유래가 되었습니다. 당시 어린 펠레는 B 발음을 P로 발음했으며 학교 반 친구들도 펠레라고 부르게 되자 그 별명을 좋아하지 않았던 펠레는 학교에서 반 친구들과 싸웠고 이 일간 정학 처분을 받습니다. 펠레라는 별명이 정착되기 전에는 에지송의 별명인 지쿠라고 불렸죠. 펠레가 아홉 살 때인 천구백오십 년 피파 월드컵이 브라질에서 개최가 되었고 우승 후보로 꼽힌 브라질은 무승부로 끝난 스위스전을 제외하고 무패로 결승에 진출하며 결승에서 우루과이를 맞이합니다. 당시 브라질은 우루과이보다 승점과 골 득실이 앞섰기 때문에 경기가 무승부로 끝나도 우승이 확정이 되는 상황이었죠. 그러나 칠월 십육일 결승전에 브라질이 실점을 하면서 우승에 실패하는 마라카낭의 비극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이때 펠레는 경기를 라디오 중계로 듣던 아버지의 눈물을 처음으로 보았고 아버지를 위해서 브라질을 월드컵에서 우승시킬 것을, 그리고 우루과이에 복수할 것을 예수상 앞에서 맹세합니다. 이후 동네의 여러 아마추어 팀에서 축구를 하면서 십 대 시절을 보냈고 천구백오십사 년 돈주뉴의 현역 시절 소속팀 중 하나인 바우루의 유스클럽이 세워지자 그 팀에 합류합니다. 이 팀에서 아버지의 친구이자 브라질의 국대 선수로 활약했던 바우데마르의 엄격한 지도를 받던 펠레였죠. 바우데마르는 펠레의 재능을 주목하며 그에게 볼 컨트롤의 중요성, 경기의 흐름을 읽는 요령을 가르쳐 스승 노릇까지 자처합니다. 바우데마르는 천구백오십오 년 바우루 팀을 떠났으나 펠레와 교류를 계속해서 천구백오십육 년 펠레의 부모를 선택해 브라질의 명문 산투스 입단을 주선해줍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산투스에 입단한 펠레는 당시 육십 킬로그램도 안되는 작은 체구였습니다. 그는 바로 일 군에서 뛰지 못했고 이 군과 유스팀에서 훈련을 계속했죠. 그리고 동료 선수의 부상으로 브라질 프로리그 출전 기회를 얻게 됩니다. 이후 동료가 부상에서 회복한 이후에도 이전과 같은 경기를 보여주지 못하자 다른 클럽으로 이적을 했고, 반면 펠레는 천구백오십칠 년 상파울루주 축구리그에서 득점왕에 오르는 활약을 하면서 산투스와 정식 계약을 맺게 이릅니다. 그리고 다음에 주전 공격수가 유럽으로 떠나고 펠레가 부동의 주전 선수로 떠오릅니다. 그는 서른여덟 경기에 나와서 쉰여덟 골을 넣으면서 지난 대회에 이어 연속으로 득점왕에 올랐고 동시에 산투스의 우승에 기여합니다. 한편 지투, 페피, 코치뉴 등과 함께 브라질 국가대표에 발탁이 된 펠레. 그때가 천구백오십팔 년 펠레가 만 열일곱 살이 되던 해였습니다. 펠레는 대회 직전에 무릎 부상을 입어서 조별리그 두 경기를 결장했으나 삼 차전 소련전에 처음 월드컵에 데뷔합니다. 당시 아직 열여덟 번째 생일이 지나지 않아 열일곱 살이었던 펠레는 역대 최연소 월드컵 출전 기록을 세웁니다. 게다가 팔 강전 웨일즈와의 경기에선 선발로 나와서 월드컵 사상 최연소 득점을 넣었죠. 준결승 퐁텐이 이끌던 프랑스전엔 단 이십삼 분 만에 해트트릭을 몰아칩니다. 결승전도 거침이 없었죠. 스웨덴과의 경기에서 오십오 분에 발리슛으로, 종료 직전에 헤딩슛으로 브라질의 월드컵 첫 우승에 기여합니다. 음바페가 이천십팔 월드컵 결승전에서 십 대 선수로 골을 넣어서 화제가 되었지만 펠레는 위대한 선수로 이름을 첫 알린 시작부터가 남들과 차원이 다른 것이었습니다. 우승 이후 그는 브라질 병역법에 의해서 병역 의무를 수행합니다. 산투스 해양경비대로 징집되어 펠레는 군복무와 동시에 상파울루 해양경비대 축구단과 군인 선발팀에서 활동하며 통산 백세 경기에 출전을 합니다. 당시 이십사 시간에 두 경기에 출전을 했고 가끔 사십팔 시간에 세 경기에 나가는 등 바쁜 일정을 소화합니다. 군복무 이후 천구백육십일 년 펠레는 때 아닌 이적 소동에 휘말리게 됩니다. 마라카낭에서 열린 플루미넨시와의 경기에서 여섯 명을 제친 후 넣은 경이적인 골에 찬사가 나왔고 이 소식은 유럽으로 전해집니다. 당시 레알 마드리드의 회장이었던 베르나베우는 펠레의 영입 의사를 밝혔고 같은 해 이탈리아의 인터밀란도 타진을 합니다.
유벤투스 또한 펠레에게 관심을 보였지만 펠레는 이러한 제안들을 모두 거절하고 이적설이 커지자 브라질 정부는 펠레를 국외로 유출할 수 없는 국보로 공식 선언을 합니다. 한편 산토스 측도 펠레를 잡기 위해서 거액의 돈을 마련을 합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남미 최고의 클럽을 가리는 리베르타도레스컵에서 팀을 우승으로 이끈 펠레는 유럽팀과의 대결인 인터컨티넨탈컵에서 에우제비오를 만나게 됩니다. 에우제비오의 팀 벤피카와의 대결에서 펠레는 유럽으로 건너가서 벤피카 홈팬들을 충격에 빠뜨리면서 혼자 세 골과 일 도움을 기록합니다. 이 다음 해의 대회에서도 에이씨 밀란을 상대로 혼자 두 골이나 넣으며 활약했고 대회 이 연패를 이뤘죠. 세계 축구의 흐름을 선도하는 것은 브라질 리그였고 유럽 축구에 밀릴 산투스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펠레가 유럽에서 통하니 마느니 하는 그런 얘기조차 펠레는 비교를 거부하는 정점에 선 선수였습니다. 한편 천구백육십이 년 월드컵에 브라질은 지난 대회에 멤버가 건재했고 펠레 또한 기량이 만개해 그 누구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월드컵 첫 경기 멕시코전에서 펠레는 한 골과 일 도움을 올렸지만 다음 경기 체코전에서 다리 근육 부상으로 잔여 경기를 뛸 수 없게 됩니다. 그러나 브라질은 강했습니다. 가린샤가 건재했고 워낙에 극강이었기 때문이었죠. 펠레 없이도 그들은 체코를 결승에서 만나 삼 대 일로 승리하며 이 연속 월드컵 우승을 이루어냅니다. 이때 펠레의 나이가 스물한 살, 여전히 브라질 대표팀에선 최연소였다는 놀라운 사실입니다. 이렇게 펠레는 이제 세계적인 슈퍼스타가 됩니다. 따라서 상대 선수의 집요한 마크가 붙기 시작을 하죠. 더 이상 신인 선수가 아닌 이기기 위해서는 꺾어야 할 챔피언으로 간주되었습니다. 국내 경기와 국제 경기에서 펠레를 상대로 하는 클럽은 그의 움직임과 주변 선수와의 조화를 방해하는 데 힘썼고 수비수는 시종일관 펠레에게 붙어서 거친 플레이를 구사했습니다. 때로는 매너스럽지 못한 도발을 걸기도 했죠. 천구백육십육 년 월드컵을 앞둔 펠레는 선수로서의 전성기를 맞이했지만 대회 전부터 대표팀 상황은 좋지 못했습니다. 우선 월드컵 이전에 지나치게 연습게임이 많았고 주전 비주전도 제대로 가려지지 않았으며 감독이 자주 교체가 되는 무언가 자리가 잡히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게다가 전 월드컵에서 활약했던 지지가 없었고 가린샤도 과거의 기량이 아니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펠레의 브라질은 포르투갈, 헝가리, 불가리아와 한 조에 속하게 됩니다. 헝가리는 펠레의 결승골로 이겼지만 다음 경기인 불가리아전은 고전이었습니다. 당시 축구는 선수 교체나 옐로우 카드, 레드 카드가 없었죠. 즉 선수에 대한 보호가 잘 이루어지지 않았던 시기였고 반칙의 기준이 모호했으며 웬만한 태클에 대해선 반칙을 잘 불지 않는 시대였습니다. 결국 펠레는 거친 플레이에 부상까지 당했고 브라질은 충격적인 일 대 삼 패배를 당하게 됩니다. 컨디션을 겨우 회복한 펠레는 다음 경기 포르투갈전 출전을 강행했고 펠레는 큰 부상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결국 브라질은 에이스 펠레가 제대로 활약을 할 수 없는 조건 속에 조별 예선 탈락을 맞이하고 말았죠. 대회가 끝나고 펠레는 선수 보호에 미흡한 대회에는 참가하고 싶지 않다는 의사를 내비치며 돌연 대표팀 은퇴를 발표합니다. 이에 심각성을 느낀 피파는 이에 대한 대응책으로 선수 교체와 레드카드 제도를 도입하기에 이릅니다. 결국 팬들과 피파의 적극적인 태도에 마음이 흔들린 펠레는 천구백육십구 년 대표팀 복귀를 발표합니다. 그렇게 축구 왕자가 컴백을 했죠. 천구백육십구 년 펠레는 천억 골을 넣으면서 브라질 리그의 전설로 등극을 했고 그의 행보는 월드컵으로 향합니다. 우선 월드컵 예선에서 브라질은 여섯 경기 동안에 이십삼 득점과 이 실점이라는 극강의 전력을 과시했고 이 중 여섯 골을 펠레가 넣었습니다. 펠레는 리그 천억 골을 넣고 마지막 월드컵을 우승으로 장식하면서 은퇴할 것을 생각을 하고 있었죠. 이 당시 브라질 대표팀은 의외로 강한 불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전 대회 조별 광탈이라는 전력이 있었기 때문이었죠. 뿐만 아니라 브라질 선수 명단을 보면 베스트 십일의 플레이메이커를 무려 네 명이나 넣었다는 것이고 이는 곧 공수 밸런스가 맞지 않음을 의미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성공적으로 공존을 했죠. 이것이 가능했던 것은 펠레의 존재 덕분이었습니다. 이 대회에서 펠레는 단순한 골잡이에 그치지 않고 축구 그 자체가 되어서 노련함, 완숙함을 갖고 있던 시기였습니다. 펠레는 조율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첫 경기에서 한 골 넣으면서 팀의 사 대 일 대승을 이끈 후 잉글랜드와 만납니다. 당시 잉글랜드는 전 대회 우승 멤버가 다수 포진해 있어서 명승부가 예상이 되었습니다. 디펜딩 챔피언이었고 바비 찰튼, 고든 뱅크스가 건재했죠. 펠레가 시도한 헤딩을 잉글랜드 골키퍼 고든 뱅크스가 막아낸 장면은 최고의 장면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승패의 저울은 펠레의 발끝에서 결판이 납니다. 펠레는 자이지뉴의 결승골을 도왔고 팀은 일 대 영 승리를 거둡니다. 이 당시 바비 찰튼은 축구의 교과서적인 경기로 축구의 모든 것이 이 한 경기에 들어있다라고 평할 정도. 이어진 루마니아와의 경기에서 펠레는 두 골 넣어서 삼 대 이 승리를 이끕니다. 마침내 전승으로 팔 강행을 돌파했고 사 강까지 간 브라질은 우루과이를 만납니다. 펠레는 이 경기를 가장 고대하던 순간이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펠레가 축구선수로 데뷔하기 이전에 예수상에서 브라질을 우승국으로 만들겠다고 복수를 다짐했던 상대가 바로 이 우루과이였기 때문이었죠. 이십 년 전 마르카낭의 비극을 복수하면서 펠레는 히발리누의 골을 도왔고 삼 대 일 대승을 이끕니다. 이어진 결승에서 이탈리아를 만났는데 이 경기도 의미가 컸습니다. 두 팀 다 모두 역대 두 번씩 우승했기에 이번 우승팀은 삼 회 우승으로 월드컵을 영구히 소장하기 때문이었습니다. 결과는 의외로 시시하게 끝났습니다. 펠레를 앞세운 브라질의 압도적인 우세 속에 펠레가 한 골과 이 도움을 기록하며 사 대 일 대승으로 끝이 납니다. 지금까지도 역대 최고의 팀을 꼽을 때면 펠레가 중심이 된 천구백칠십 년의 브라질 대표팀이 반드시 거론되곤 합니다. 펠레는 천구백칠십 년 월드컵을 끝으로 천구백칠십일 년 대표팀을 은퇴합니다. 소속팀 산토스에서 천구백칠십사 년까지 뛰다 이후 사실상 은퇴 수순을 밟을 시기였지만 축구의 대중화에 보다 기여하기 위해서 미국의 뉴욕 코스모스에서 이 년가량을 뛰면서 천구백칠십칠 년에 완전히 은퇴를 맞이합니다. 은퇴할 때까지 넣은 골이 공식 경기에서만 칠백삼십구 경기 육백구십 골, 국대에선 구십일 경기에서 칠십칠 골을 넣었습니다. 메시와 호날두가 경이적인 해트트릭을 기록했지만 펠레는 이 둘보다 삼십 회 이상 횟수가 많았고 리그에선 득점왕을 열한 번이나 기록해 역대 최고급의 성공을 거둔 케이스로 커리어상으로는 비슷한 선수를 찾기조차 불가능했습니다. 그의 바이시클 킥을 비롯해서 현대 축구에서 묘기라고 찬사를 받는 여러 기술들을 펠레는 모두 사용했으며 머리, 가슴, 오른발, 왼발 등 손을 제외한 신체의 모든 부분을 현대 축구의 기준으로 봐도 놀랄 정도로 완벽하게 사용하며 골을 넣었습니다. 이런 활약으로 전 세계인들의 머릿속에 브라질 하면 축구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먼 훗날 미국에서 월드컵이 열릴 때 마이클 조던은 축구는 모르지만 펠레는 알고 있다라는 인터뷰를 합니다. 펠레의 위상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챔스 최다골을 깨기 전 기록 보유자인 아우타피니가 펠레의 백업 멤버였으니 괜히 축구 황제라고 불리는 것이 아니라는 소리. 펠레가 뛰었던 시절과 환경은 지금과 무척 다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메시와 마라도나를 뛰어넘는 역사상 최고의 축구 선수인 이유는 축구에 관한 그는 단지 최고의 선수가 아닌 그 이상의 존재였기 때문입니다. 축구란 스포츠가 바로 펠레를 위해서 발명되지 않았나라는 바비 찰튼의 말이 우리 가슴에 와닿는 이유가 아닐까요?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선 강력한 슈팅을 앞세워서 화려한 골들을 만들어냈던 세리에 A의 전설적인 스트라이커 한 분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